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주간의 둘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첫째 날은 전체를 우리 생각 속에다가 그려 넣는 것이고, 두 번째 날은 본문을 그대로 인지하고 그대로 보고 중요한 것을 찾는 묵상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이 중요한 것을 찾는 훈련이 잘 되면 실수를 덜 하게 되고 더 효과적으로 업무 처리도 할 수 있고 더 바른 길을 갈 수도 있고 변화를 시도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 각 날짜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삶 속에서 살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본문 말씀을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까지 두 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날 묵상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감사한 일 세 가지 꼭 적어보기 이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감사는 평안을 만드는 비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아플 때나 또 힘들 때 감사의 일기를 한번 매일매일 써보시면 의무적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 동안 감사할 거 20가지 뭐 이렇게 해서 감사를 계속 찾아가시면 오늘 지난 주간에 우리가 묵상한 대로 빌립보 4장 7절, 6절로 7절이잖아요. 감사는 뭘 가져와요? 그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평안을 주는 비결이에요. 한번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어제 감사한 것, 오늘 감사하는 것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적어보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감사했던 것은 일단은 기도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살 수 있었던 것, 또 목표한 하루의 일들, 영상 보내고 찍고 또 영상, 그리고 하루 동안 해야 될 여러 가지 아름다운 일들, 이런 것들을 잘 마치게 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역시 기도와 묵상으로 출발하고 건강한 몸으로 살기 시작하고, 오늘은 이제 아직 시작 전이니까 하루 전체가 은혜 가운데 합력해서 잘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미래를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이죠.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특별히 깨닫는 것은 무엇인가? 어제는 제가 특별히 깨달은 것을 느끼는 것, 예수께서라는 걸 적었어요. 네, 오늘은 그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은 14절에 가다가 이런 말이 나와요. 가다가. 예수님께서 10명의 문둥병자가 막 소리 지를 때 딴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그대로 믿고 갔어요. 뭐 예수님이 그들의 손에다가 아픈 부분에다가 뭐 만져준 것도 아니고 약을 발라준 것도 아니고 그냥 소리 지르니까 그래 알았어. 그럼 이제 가서 제사장들에게 보여봐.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가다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가다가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이제 치료받은 걸 깨닫고 돌아온 사람은 한 명이고 나머지 9명은 그냥 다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 하나를 적어봤습니다. 그 사람들은 왜 오지 않았을까? 왜 오지 않았을까요? 참, 왜 오지 않았을까? 정말 궁금해요. 아마도 자기들이 치료받은 것은 분명히 느꼈을 텐데 그 기쁨과 즐거움을 자기 가족들에게 가서 보여주기 위한 그게 더 급한 일이 아니었을까? 아니면은 필요할 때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는데 막상 치료되고 나니까 예수님 잊어버렸다든지, 그래서 아마 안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뭐 나름대로의 생각과 사정이 있었겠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께서 만나주신 나병 환자는 총 몇 명이었는가? 12절에 보면 10명이었죠. 그리고 11절부터 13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게 이제 11절부터 13절까지인데요. 저는 이제 이 내용 전체를 이렇게 보면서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연결고리. 그래서 먼저는 12절에 보니까 이 10명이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다음 단계는 소리를 높였다. 그 다음 단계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다. 어떤 말씀을 주셨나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걸 믿고 갔어요. 가다 보니까 치유가 됐어요. 그 다음 순서는 돌아와야죠. 영광 돌리러. 돌아왔더니 더 큰 은혜의 선물을 받았어요. 그게 구원이에요. 이 내용을 쭉 보면은 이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도 이렇게 해야 돼요. 먼저 주님 만나고 소리를 높여서 내 아픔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그게 생명이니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믿고 가는 거죠. 행동하는 거죠. 그러면은 말씀이 행동의 현장에서 움직일 때는 결과가 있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은혜를 받았으면은 당연히 돌아와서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 다음에는 더 큰 은혜, 영적인 구원의 은혜를, 더 큰 선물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도 이런 순서대로 한번 꼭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치료함을 받고 다시 돌아와서 주님께 엎드려 감사한 사람 어느 지역 사람이었는가? 사마리아 사람이죠. 왜 특별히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이름을 적었을까? 아마도 당시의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이죠. 사마리아인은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북으로 나눠졌을 때 먼저 북쪽 이스라엘이 망했잖아요. 그때 북쪽의 수도가 사마리아였어요. 그랬더니 앗수르 사람들이 그 지역에 와서 섞여 살면서 정통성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지역 사람들을 이방인처럼 여기게 됐던 거죠. 그래서 서로 왕래도 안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소외된 사람들이죠. 외면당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정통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은혜 받고 그냥 가버렸고, 이렇게 외면당하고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왔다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자, 14절로 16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여기 보면은 두 가지의 서로 대조되는 단어가 나와요. 하나는 가다가, 그냥 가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을 받아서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역사가 일어났어요. 역사가 일어났으니까 15절에 돌아와 이런 말이 나와요. 가다가 역사 일어났고 역사 일어나니까 돌아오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가면 안 돼요. 우리 혼자 그냥 가면 안 돼요. 문둥병자 혼자 그냥 가면 안 돼요. 먼저 예수님 만나서 말씀을 받아가지고 가야 돼요. 말씀을 받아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돌아오는 거예요. 뭔가 좀 연결고리가 있죠. 네, 우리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돌아와 감사한 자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자, 17절로 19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적었어요. 하나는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찾으셨어요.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다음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육체적 질병을 치료받아서 너무 감사해서 주님 앞에 와 영광 돌리니까 더 큰 은혜의 선물을 줬죠. 영혼의 구원입니다. 구원이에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유는 뭔가? 자, 앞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11절부터 시작해서 19절까지 전체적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저는 12절에서 예수를 만나다, 주님을 만나다. 요게 제일 중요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본문에서 감사한 건 뭔가? 주님이 계시다는 거죠. 병들은 나의 모습, 병든 나의 모습 혼자만 있다면 아무런 희망이 없죠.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다는 것, 이게 희망이죠. 자, 본문을 정리하면서 암송하고 싶은 내용 전체, 저는 전체를 다 암송하고 싶어요. 항상 전체를 다. 자, 눈을 딱 감아보시면은 무엇을 암송하고 싶습니까? 또 어떤 내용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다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렀습니다. 그랬더니 그곳에 10명의 문둥병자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서 동굴이나 뭐 산 위에나 이런 데 머물러 살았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멀리 서서 예수님을 보고 막 소리를 지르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세요. 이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복이에요.
가서 제사장들의 내 몸을 보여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또 그대로 믿고 순종합니다. 그리고 갔어요. 가다가 치료가 됐어요. 그런데 치료된 걸 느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돌아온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죠. 이 사람이 오니까 예수님께 감사하니까 예수님께서 10명이 다 치료받지 않았니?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 구원의 선물을 주셨다. 전체적 흐름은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오늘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는 긍휼이에요. 긍휼. 하나님은 항상 긍휼을 가지고 계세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긍휼. 또 만나러 오시는 주님. 이분이 그 마을에 왜 들어가셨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병든 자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그 마을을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들어가셨을까? 네, 그래서 그 병든 자를 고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들어가신 거죠. 그리고 주님을 항상 우리가 치료받기를 바라시고 또 우리가 감사하기를 원하세요. 은혜 받은 자들이 사실 감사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본문을 보고 질문 2개 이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3개를 만들었는데요. 첫째는 주님이 한 마을에 왜 들어가셨을까? 이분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가시는 분은 아니세요. 들어가실 때 목적이 있었죠. 두 번째, 9명을 왜 오지 않았을까? 세 번째, 나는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는가? 은혜 받았으면서도 감사하는 자리에 있는가? 아니면 그냥 정신없이 은혜만 받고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가? 네. 한 번씩 다 좋은 질문들을 만드셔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져보시기 바라고 또 본문을 더 깊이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제 삶에 살아가시는 모든 생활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막 사는 것보다는 뭔가 중요한 것을 찾아서 사는 게 참 중요한 것이죠. 내가 지금 몸이 아프다, 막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거 당연하죠. 근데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뭘까? 한 번쯤 생각한다면 그 시간도 헛되지 않고 아름답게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또 치료의 능력을 발휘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감사일기도 한번 꼭 써보시고요. 네. 자, 오늘도 묵상과 함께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 문둥병자 10명이 주는 참 좋은 교훈들이 너무 많습니다. 귀한 은혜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의 달을 맞이해 항상 우리가 감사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우리 친척들과 이웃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주께로 돌아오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과 모든 성도들 살아가는 삶의 현장, 직장과 사업장마다 삶의 곳곳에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직장과 사업장들이 형통하며 가진 꿈과 비전들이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또 이 땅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이끌어가게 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 나라가 속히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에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이 머무르는 곳곳마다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며 핍박받는 교회와 성도들이 있다면 끝까지 승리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